자, 2024년도 11월 19일이요. 화요일입니다. 오전 6시 23분. 자, 딱 거두절미하고 비트코인 와서 쳐다봤습니다. 호호, 놀라워라. <laughs> 놀랐습니다. 이번 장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여기 대충 이연저리 계속해서 칼춤을 추죠. 칼춤 L3 떠서 야 이제 반등해서 올라가겠구나 싶었더니 SB 빵 거래량 쭉 빼면서 바로 S2가 나오고 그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위로 끌어올리고 또 다음 시간에 끌어서 내리고 또 지금은 다시 LB. 자, 이럴 때는 계속 횡보를 하죠. 자, 계속 횡보를 합니다. 쭉 횡보하는 것은 뭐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래? 이대로 횡보 끝에 이제 내려갈래? 이런 기로에 섰기 때문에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좀 위로 올라가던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던 그렇게 하겠지. 자, 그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지금 3ML 한번 켜보고 트렌드를 보니까 아, 지금 당장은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네. 이 전체 트렌드를 보면요, 그냥 한 93,000 또 저는 94,000 정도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겠다. 제가 예상하는 거는 96,000 정도까지는 늘 지금 염두에 두고 있긴 한데요. 어쨌든 계속해서 60선수 가다가 꺾여서 이제 저도 이제 하락장이겠구나 싶어서 했는데 아직 비트는 저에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림도 없다 이놈아. 아직 나 내려갈 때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전체로 지금 보면 하이케나시를 한번 켜보면 추세는 지금 이 시간에는 조금 이제 오르는 폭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계속 횡보 자리예요. 횡보 자리이기 때문에 유념할 건 있어요. 그 횡보 때 그러니까 유념하다라는 걸 다 떠나서 어쨌든 시그널대로 움직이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L2 떠서 좀 내려와서 뭐 조금 본전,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 여기를 또 뚫려고 또 난리를 치겠죠. 자, 이렇게 보면 여기와 또 여기 저항선 두 개가 있죠. 제가 봤을 때 요것도 요 폭에서 난리 치겠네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횡보 때는 이게 언제까지 되겠다, 뭐 어디까지 가겠다 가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횡보는 그냥 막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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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위로 한번 뚫고 올라갈래, 요 다시 내려갈래, 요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냥 보시면 그냥 맘 편하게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이럴까 저럴까 해봤자 아이고 의미 없다. <laughs> 야, 참, 그래도 뭐 비트 대단합니다. 네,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 쭉 고점 한번 찍고요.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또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여기서 예, 세력들도 고뇌에 찬 모습이 많이 보이죠. 이게 떨칠까 올라갈까 떨칠까 올라갈까. 근데 뭐 여러가지 기대 심리가 뭐 세력이 무조건 떨친다고 뭐 무조건 다 떨어진 것도 아니고요. 여러가지 복합 요소가 있겠죠. 자, 청산 heatmap을 잠깐 참고만 해볼까요? 청산 heatmap 보니까 여기 9만 3천 달러 정도 가리키고 있고, 요 언저리겠네요. 요 올라오면 요 언저리. 자, 뭐 요 언저리 뭐 여지없이 샛노란 부분은 다 치니까요. 지금 딱 봐도 요 밑에보단 요 언저리가 있겠네요. 여기 <clears throat> 93,000, 그리고 뭐 93,300, 좀 많게는 요 94,000, 요 언저리. 그러니까 요 캔들이 또 여기 깔짝깔짝대고 여기 올라갈 땐요, 또 밑에가 또 뭔가 쌓이겠죠. 뭐 그럴 땐 또 밑으로 나오고요. 어쨌든 이 시간 이후부터는 이게 뭔가 떨어지는 느낌보단 약간 그 위로 상승으로 올라가겠네. 그리고 93,000, 뭐 여기 94,000 언저리까지 가면 정말 명실상부하게 비트코인의 또 다른 새로운 신고점이 한번 탄생을 하겠네요. 그 전에 최고의 고점은 93,421 여기 가리키는 게 94,000 정도만 가도 또다시 신기록일 겁니다. 예, 우리가 비트코인을 봤었던 그 가격대가 다시 신기록을 한번 형성할 것 같다. 그냥 횡보다. 끝. <laughs> 뭐 약간 조금 위로 갈 것 같다. 끝. 예. 그리고 뭐 XRP는 뭐 이제 조금 비트가 좀 오르면 얘도 <clears throat> 살짝 한 템포는 올랐다가 이제 얘도 이제 좀 내려갈 때죠. 뭐 지금 당장은 아닌데, 네, 뭐 이 정신 없습니다. 스코어 차트 이거 해봤자 별 의미도 없는 것 같고요. 뭐 어제 저도 개인적으로 XLM인가, 예, 기대를 잔뜩 모았다가 예, 적당한 선에서 그냥 익절하고 말았습니다. 엄청 떨어질 줄 알았더니 예, 비트가 말아 올리는 바람에 스코어 차트 별로 의미 없어졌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개인적인 겁니다. 어쨌든. 자, 캬하. XRP가 요게 7선이 60선 뚫고 내려오면 본격적인 하락인데요. XRP는 떨어질 상황 아니네요. 네, 또 비트코인 마냥 좀 조정받고 얘도 지그재그 왔다리 갔다리 하지만 어쨌든 추세는 예, 위로 가리키기 때문에 리플도 한 템포 올라서 결국은 요 고점을 또 뚫은 신고점 정도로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조금 추세가 또 예, 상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요. 리플은 대충 한 그 정도고요. 자, 이렇게 되면 비트가 시나리오가 여기 위로 좀 한번 올라가지 않겠나라는 시나리오를 짰다면 자, 여기에 와서 그냥 저는 확정 시그널 요걸 한번 대충 눌러봅니다. 그러면 확정 시그널 누른 타임에 요런 변동 시그널 뜬다는 거는 아이고 고맙네. 예, 요런 것들 한번 들어와서 보면요. 이제 변동 뜨죠. 이때 뜨면 L2, L2 뭐 이렇게 뜨는데 요런 것들 특히 요거요. 변동 점수가 높으면서 D가 떴어. 그리고 이런 애들은 좀 들어가 보거든요. DIA 코인. 그럼 뭐 약간 상황이 좀 위다. 아이고 얘는 뭐야. 많이 떨어졌다. 이제 좀 움직이는 코인 같네요. DIA 코인. 요런 애들도 상승 코드로 조금 잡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코인들도 계속 밑에서 다지게 다지게 하다가 이런 코인들도 잠깐 볼게요. 아이고 얘도 뭐 칼춤이네요. 네, 칼춤이어서 횡보 때구나. 횡보 때인데도 어쨌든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밑에서 많이 다지기를 했네요. 그래서 비트가 한번 좀 올라주면 이런 애들도 조금은 오를 수도 있다라는 정도. 예, 이런 코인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계속 밑에 다지기를 좀 오래 했으면 오래 한 만큼 한번 비트가 좀 위로 올라갈 때 이런 애들은 그냥 울분에 쌓여서 한번 좀 터트릴 수도 있다라는 애들 중에 하나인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그래서 DI 코인 이런 것도 좀 확정 시그널을 봤다. 그리고 뭐 요렇게 좀 확정 시그널 요거 리버 요런 거 뭐야? 요건 좀 폭이 좀 작은데 어쨌든 요렇게 저렇게 확정 시그널 뭔가 바뀔 때요. 저는 점수 폭이 좀 높은 애들을 좀 들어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오를 때 좀 팍팍 치고 올라가는 애들이 좋거든요. 이런 애들도 뭐 비트가 여지없이 칼춤 추면 alt들은 진짜 지저분하게 이렇게 정신없어요. 막 어떻게 어떻게 왔다 갔다 하니까 어쨌든 지금 매매라기보단 조금 지나서 비트가 조금 올라가는 그림으로 정확히 잡힌다 그러면 그때 한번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들어와서 프리미엄 차트 쓰시는 분들은 한 번씩 눌러봐서 야 이거 뭐 정신 없네요. 네. 그래서 비트가 저 정도면 이렇게 다른 alt들은 이렇게 대지진이 난다. 예, 정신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좀 훑어보시고, 자, 오늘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지금 계속 비트는 횡보하는구나. 그리고 위던 아래던 칠 텐데, 그러니까 바뀔 텐데, 뭐 지금 상황에선 약간 위로 한번 올라가지 않겠나라는 그림이에요. 이렇게 정도, 이 정도로 좀 이렇게 방향성 잡은 다음에 그 뒤에 아까 요렇게 와서 이런 뭐 확정 시그널 제가 한번 볼까요? 라고 했던 그 시간대도 이렇게 변동 시그널 막 잡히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잡혔을 때 쓱 들어가서 그냥 뭐 1, 2%는 기본이고 뭐 4, 5% 정도 대충 툭 한번 드시고 이렇게 좀 나오는 전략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횡보일 때는 짤먹짤먹이 최고입니다. 뭐 오래 잡고 있어서 난 뭐 이만큼 벌 거야.
그럴 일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그냥 툭툭툭 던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